주방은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로 건강과 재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주방의 청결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방은 음식이 만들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정리되지 않은 주방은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물 찌꺼기나 기름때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은 조리대입니다. 조리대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중심이므로 항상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이나 음식을 두지 말고 조리대 위는 최대한 여유 있게 유지하세요. 이렇게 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건강과 재운이 따라옵니다. 또한 조리기구는 항상 깨끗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는 특히 중요한데 이들은 모두 불과 관련된 도구이므로 에너지를 다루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스레인지 주변에 음식물이나 불필요한 물건을 두지 않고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명의 배치도 주방 풍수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방의 조명은 밝고 따뜻한 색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너무 어두운 조명은 기운이 정체되게 하므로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거나 따뜻한 색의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물 쓰레기통은 주방의 에너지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가능한 빨리 처리하고 쓰레기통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쓰레기통이 넘치거나 지저분하면 집안의 에너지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방을 청결하게 관리하고 정리하면 건강과 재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작은 변화로 큰 에너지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